네, 저는 서울시 마을공동체 종합지원센터 학습지원팀에서 교육 업무와 교육 콘텐츠 개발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이예슬이라고 합니다. 마을자치 실천대학의 리더십 과정에서 민간협업과 정책환경에 의해 기초 과정이 있었는데, 그 과정에 이제 공동 기획하고 강사를 이제 섭외해서 교육 진행하는 업무를 같이 진행했습니다. 일단 다년차 마을활동가라고 해서 이 년차 이상의 마을활동가분들을 대상으로 진행하고 있는 교육이고, 이분들은 실제 지역에서 주민자치위원회 활동이라든지 참여예산위원이 돼서 활동하시는 분들이 주예요. 그래서 정책지원 영역에서 활동하시는 분들이신데 민간의 영역이지만 네, 그런 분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는 교육이고, 이 교육과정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시민성이라는 키워드를 중심으로 교육과정 초, 초반이 진행이 되고, 그리고 사실 저희가 이 교육과정 안에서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게 이제 실천 방안까지 연결되는 그런 부분이에요. 그래서 공공데이터를 활용해서 자기 문제를 정의하고 방법론을 습득한 다음에 이제 자기 지역으로 돌아가서 실습해보는 과정인데, 그 안에서 뭐 참여예산 제도라든지 아니면 정보공개 청구라든지 그런 방법론 습득을 중심으로 교육과정을 진행했습니다. 어, 일단 그 활동을 실제로 현장에서 하고 계신 분들을 대상으로 진행하고 있는 교육인데, 저희는 그 실제 실천하시는데 굉장히 중요한 포커스를 두고 있어요. 그래서 이름 또한 마을자치실천대학이고요. 그래서 이게 그냥 머리로만 알고 끝내는 교육이 아니라 현장으로 돌아가서 실천까지 하셔야 되는데, 어, 일단 참여예산 위원으로 실제 활동하시고 계시고 활동 경험이 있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셨는데, 그 분들이 지역에서 좀 도움을 많이 받으셨다라는 평가를 주로 주셨습니다. 어, 일단 그 시민이라는 단어 안에는 어, 일단 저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능동성하고 주체성을 포함하고 있는 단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자기의 필요에 의해서 자기의 문제를 정의하고 그리고 나아가서 이걸 좀 바꿔보려는 노력을 하시는 분들이 저희 현장에 모여 있기 때문에 그 분들과 함께 좀 힘을 실어주시고 그분들을 끌어가시는데 큰 역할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